자, 오늘은 포트 종목 선정 투자 크리스 케이스를 가지고 리뷰를 할 건데 페이지 첫 번째부터 가면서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보는 거로 그렇게 진행을 할 거야. 첫 번째 페이지에서 궁금한 게 있는 사람 물어보고, 궁금한 거 없어?
저기 이거 지난번에 10억으로 해서 이렇게 해줬는데 내가 계산을 해보니까 이게 9.2억 분이 안 되는데 이럴 경우에는 어디를 뭐 어떻게 더 넣어야 되는 건지 아니면 그때 계산이 틀려서 이렇게 된 건지 그걸 알고 싶어.
대답할 사람.
그냥 계산이 틀린 것 같은데요.
계산이 틀린 거야. 적당히 넣으면 돼. 퍼센트로 해서. 더 질문 없지? 이 페이지는.
아니, 퍼센테이지로 해서 적당히 넣는다는 게 무슨 소리야?
한국하고 미국 비중을 몇 대 몇으로 하기로 했어.
그때 30대 40%였던 것 같은데 내 기억에. 그럼 그 비중을 맞춰서 하라는 소리야?
그 비중에 맞춰서 금액을 바꿔주면 되지.
알겠어.
다음 장 질문 있는 사람.
여기 질문이 그 1억 4천만 원을 넣어서, 그러니까 젊은 사람 같은 경우에야 연수입이 10만 원이어도 앞으로 계속 오피스텔 가격이 오를 수 있으니까는 장기적으로 보고 투자를 할 수 있지만은 나이 든 사람 70세면은 뭐 오래 살아야 20년이고 보통의 사람들은 다 10년 이내에 죽는데 이걸 굳이 그 오피스텔에 투자를 할 이유가 있는지 그걸 모르겠어.
이 오피스텔을 대답할 사람 있어?
그냥 빚을 다 갚고 나면 오피스텔이 자기 거 돼가지고 그걸 보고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아니, 근데 10년 안에 죽을 사람이
SP는?
뭐, 몰라요?
그럼 내가 얘기를 해줄게.
그거는 주가 모르는 그거 보고서 사는 거죠.
일단 내가 먼저 얘기를 할게. 이건 70세 사는 거야? 아니면 지금 사는 거야?
70세 이전이니까 지금 사더라도 뭐 보통 사람들이 돈이 있어.
지금 산다고 치면 60세 기준하고 60세 전에 산다고 기준하고 60세 아직 안 됐지만 60세 대한민국 여자의 평균 수명이 몇 살이야?
83세.
그러면 평균 여명은 몇 년일 것 같아? 23년인 것 같아? 그거보다 더 길 것 같아?
아니, 그거보다 더 길지만.
그러면 거의 30년 정도 남은 건데 30년 동안 물가 인상은 생각 안 해?
아니, 물가 인상.
그러니까 오피스텔 가격이 계속 올라가니까 그것 때문에 그런 거지.
아니, 내가 얘기를 하잖아. 준하나 성화 같다면 지금 그거 1억 3천 투자해서 하면은 그게 아주 좋지만은 나같이 5년 후에 죽을지 10년 후에 죽을지 길게 살아야 20년인데 매달 28만 원씩 더 쓰고 즐겁게 사는 게 낫지. 그거 연 10만 원 그거 있으나 마나한 거를 30년을 더 보고 내가 늙으면은 그거를 내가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파트가 올라봐야 뭐 내가 좋은 것도 아닌데 그걸 그렇게 굳이 할 필요가 있냐고.
자, 포트폴리오를 하는 목적이 뭐야?
그, 그 예를 들어서 가용성과 아니면은 그 위험성을 적절하게 배분을 하기 위해서 그런 거지.
포트폴리오를 하는 이유는 주식하고 부동산하고 채권하고 세 가지가 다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고. 하나가 어려워도 나머지 두 개, 혹은 두 개가 어려워도 나머지 한 개는 괜찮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고, 그리고 부동산을 하는 이유는 현금 흐름이 아니라고. 현금 흐름은 대부분은 종신연금에서 받는 거고 일부는 주식이나 채권에서, 둘 다 하나가 뭐 나쁠 수도 있으니까. 우리 부동산 하는 목적은 물가 인상에 대비를 하는 건데, 여기를 보면 이거 화면 보이지, 엑셀?
네, 보입니다.
명동 같은 경우 최근 20년 동안 물가 상승률이, 지가 상승률이 14%였어, 평균. 도곡역 같은 경우는 8%였고 노은역 근처는 5%가 안 됐고 소비자 물가는 2% 정도였고. 근데 이걸 갖다 소비자 물가를 제하고 레버리지가 만약 걸렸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전세 끼고 오피스를 샀다 그러면 도곡역은 14%가 정도가 됐을 거라고, 물가 인상 제하고. 그게 대한민국 여자 평균 여명으로 따져봤을 때 31년이 남은 건데 죽을 때까지 88세가 평균 지금 57세 여자의 살 수 있는 이게 평균이라고. 더 오래 살 수도 있어. 그러면 얼마큼 차이가 나냐면은 58배가 차이가 나. 1.14에 31승을 해봐.
그러면 다시 말하면은 이자 받으면은 거꾸로 얘기하면 오피스를 갖고 있는 것에 비해서 50분의 1 이하로 가치가 떨어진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부동산을 포트폴리오에 넣는 목적은 매달 돈 쓰려고 그런 게 아니라고. 그 목적이면 평가 가치 이 부동산 가격이 오른 만큼 주식을 더 팔아서 더 쓰면 돼. 어차피 포트폴리오의 4%를 갖다가 매년 찾는 걸로 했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오르면 그만큼 더 찾으면 된다고. 주식 가격 떨어진다 하더라도. 그리고 이 부동산 가격이 이것처럼 14%로 오른다 그러면은 몇 년 지나면은 2배, 그리고 30년이 지나면은 58배가 된다고. 물론 뭐 주식도 이만큼 오르겠지. 채권은 이만큼 안 오를 거고 당연히. 그래서 아까 얘기한 뭐야? 화면 보여?
이전 화면만 계속 보여.
화면 보여?
어, 근데 크게 안 보여.
그래서
당신 얼굴이 더 크게 보여.
그건 어쩔 수 없고 지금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다 키울 수는 없고. 그래서 이거는 레버리지를 걸었잖아 지금. 3.3억짜리를 갖다가 1.4억으로. 그리고 만약 뭐 여기 살고 싶다, 뭐 분당 근처에 살고 싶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찾아봤다고. 지금 대림 아크로텔 보이지? 보여?
여기가 나 미장원 가는 데인데?
여기 보면은 정자역 옆에 내가 오피스텔을 찾아보니까 이런 것들이 있어. 만약 여기 산다 그러면은 이건 지금 71평방미터짜리가 있나 봤더니 없어, 매물이. 근데 어쨌든 매물로 따지면 65평방미터짜리가 2.7억 정도 되니까 강남 도곡동에 있는 오피스텔하고 가격 차이가 별로 없어. 근데 이게 가격이 너무 지금 고평가돼 있는지 적정한지 저평가돼 있는지 그걸 판단을 해야 되겠지. 그 판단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다고. 첫 번째는 수익 환원법이 있고 원가법이 있고 매매 비교법이 있는데, 매매 비교법은 인근일 때나 가능하다고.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오피스텔하고 여기 있는 오피스텔은 비교가 가능하겠지, 근처니까. 근데 이거하고 강남하고 비교할 수는 없어. 다르기 때문에 지역이. 그래서 그거 빼고 수익 환원법으로 하면은 여기 115만 원이지 월세가 71평방미터가.
아까 그거는 80 몇만 원이었나?
80만 원.
그러면 여기가 더 월세는 더 많지. 여긴 80만 원이네. 물론 그 보증금이 작긴 하지만 어쨌든 여기가 좀 많다고. 수익환원법으로 하면 여기 사야지, 대리마크로텔을. 그런데 원가법으로 하면 여기 월세가 많다 그러면 이 근처에 오피스를 더 지으려고 그러겠지. 지으려면은 원가가 얼마나 되는지 알아봐야 되는데, 일단 지금 평방미터당 그 건물값은 한 150만 원 정도가 들어. 그러니까 70평방미터라고 치면 150 곱하면 얼마야? 70 곱하기 150 하면 1억 정도 되지. 근데 이게 뭐 한 20년 지났다. 보통 40년 쓰니까 그럼 5천만 원 정도가 되는데, 이건 아까 그것도 비슷할 거라고. 그건 한 30년 정도 됐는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아마 비슷할 거라고. 그러면 그 건물값은 이게 서울 뭐 강남 금싸라기 땅에 있든 아니면 저기 뭐 어디야 김천같이 인구가 줄고 있는 데 있든 그 건물값은 똑같다고. 그러니까 그거는 빼고 땅값을 봐야 되는데, 땅값을 보면 여기 공시지가 연락해 보면은 평방미터당 1,000만 원이라고. 아까 얘기한 강남 도곡동 공시지가는 평방미터당 얼마인지 알아?
몰라? 한 5배? 너무
그럼 어디 사야 되겠니?
당연히 강남을 사야지.
그래서 강남을 얘기를 든 거고, 뭐 분당을 사든 강남을 사든 어딜 사든 상관없어. 하지만 지금 중요한 거는 작년부터 인구가 줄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아무데나 사면 안 돼. 확실하게 오를 곳, 확실하게 그 더 이상 공급이 없을 곳. 왜냐하면 원가법으로 하면 땅값이 안 나오기 때문에 더 이상 나오지 않을 그럴 때다 해야 된다고. 그래서 내가 예를 든 거고, 그거는 어딜 하든 이건 뭐 자기가 결정하면 된다고.
그럼 질문 있어. 집을 다 팔아가지고 강남에 있는 비싼 아파트 하나를 모으면 어때?
지금 10억이라는 현금이 있을 때 얘기하는 건데 왜 자꾸 집을 판다는 얘기를 해?
아니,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그건 질문 대상이 안 되고, 지금은 주택 같은 경우 종부세가 7.2%이기 때문에 주택은 사면 안 돼. 오피스텔은 업무용이니까 사도 돼. 이거는 종부세가 가서 안 된다고.
알겠습니다.
이건
그러면 이제 부동산을 살려면은 오피스텔만 알아봐야겠네.
오피스텔이나 땅을 사야 되겠지. 뭐 이 모시기가 되면 뭐 국토 토지세라는 걸 또 부과를 한다 그러니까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지만 현재로서는 그래.
알겠어.
질문 없지 그럼?
다음 질문.
이 CMARP라는 게 뭔지.
그거는 그냥 CMA 중에 하나인데 뭔지는 건 중요하지 않아. 이게 원금 보장이 되느냐, 금리가 얼마냐, 그 중에서 고르면 된다고.
그럼 이거는 금리가 0.6%로 제일 높고 원금 보장도 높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 채권 중에 이름 그 종류의 하나야?
그 종류 중에 하나고 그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 대부분은 원금 보장을 해주고 그리고 뭐 이게 아니더라도 뭐 저축은행 같은 데서 1년 정기 예금으로 넣어주면 2.4%인가 6% 되니까 그걸 해도 되고 당장 쓸 돈은 수시 입출금이 가능한 그러면서 원금 보장이 되는 쪽으로 하면 뭐 사실 채권 이자는 별로 없을지 몰라도 그건 편의성 때문에 하는 거니까.
알겠어요. 그럼 질문 있어. 채권이 은행에 넣어두는 것보다는 훨씬 이익이 높은데 왜 사람들은 은행에 넣어둬?
대답할 사람.
그냥 은행에 넣어두는 거지.
채권도 현금화가 돼, 어?
그냥 은행에 넣어두는 거라고.
이것도 현금화가 되는 거잖아. 안전하고 이익도 높고.
그 사람들이 안 넣는 걸 물어보면 어떡해. 모르는 거겠지.
책을 많이 읽으라고. 몰라서 못하는 사람도 있고 귀찮아서 안 하는 사람도 있고. 다음 질문 있어?
없어 이건.
다음 질문.
이거 내가 그 방법대로 해서 다 찾아봤는데 지금 그때 찾을 때는 뭐 6개인가 7개를 해줬는데 이거는 내가 찾을 때는 신영증권 우 외에는 찾을 수가 없었어.
자, 그럼 네이버로 가보자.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국내 증시로 가야지. 내가 할 때는 저거 치니까 바로 나오던데.
자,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여기서 코스피인데 그 전에 뭘 어디로 가야 되는데.
배당을 해야 된다고.
배당?
여기서 뭘 클릭해야 돼, 이제?
코스피.
지금 나오는 게 몇 개인데 열 몇 개라고 그래? 지금 잘은 몰라도 뭐 한 척 봐도 30개는 넘는 것 같은데.
근데 왜 내가 할 땐 안 됐어?
그걸 나한테 물으면 어떡해?
그럼 어제 안 됐던 건가? 근데 나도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질문이 또 뭐야?
그거 외에는 없어. 다시 찾으면 되니까.
다음 질문.
이거 내가 잘못 쓴 거지. VNQ하고 SCHH.
잘못 쓴 거 아니야. 잘 썼어.
근데 그러면은 당연히 SCHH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거래량이 너무 적어서?
비교를 해야지. 최소한 두 개 중에서는 비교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수수료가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수수료 낮은 거 두 개를 비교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수수료가 SCHH가 훨씬 낮지만 너무 저기 거래량이 조금이기 때문에 그냥 수수료가 조금 비쌈에도 불구하고 VNQ로 결정한 거야?
그렇지.
알겠어.
질문.
없어.
질문.
없어.
질문.
그거 질문 맨 끝에 그거 거기 다 있지. 마지막 장에 있는 거. 그 질문. 아, 그 전에 10의 질문 있어. 그 내가 물음표 해놓은 거는 이게 골라야 되는지 안 골라야 되는지 몰라서 이렇게 해놓은 건데, 왜냐하면 변동이 너무 커. 그러니까 현재는 10이라고 하더라도 어쩔 때는 마이너스로 내려갔다가 어쩔 때는 뭐가 됐다가 막 그래서 널뛰듯이 그러는데, 그럴 경우에는 현재 10이 훨씬 넘는다고 하더라도 안 골라야 되는 건지 아니면 현재 것만 보고 그냥 등락이 심함에도 불구하고 골라야 되는지 그걸 모르겠어.
장기 추세를 왜 봐야 돼?
장기 추세는 이게 지금 현재만 반짝하는 건지 아니면은 그래도 안정적으로 계속 안정성이 있는 건지 그걸 보기 위해서 보는 거지.
그럼 등락이 심한 걸 넣어야 돼, 말아야 돼?
말아야 되는데 그 안에 들어오는 게 몇 개 없는데 뭐. 근데 등락이 심해도 마이너스만 없으면은 넣어도 되잖아. 근데 등락이 심하고 거기다가 마이너스하고 플러스를 뭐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그거는 불안하잖아.
기본적으로 ROE가 10% 이하면은 고르면 안 돼.
아니, 다 10% 이상인 것 중에서 고른 거지.
평균 아니지. 평균 얘기하는 거지. 내 얘기는.
알겠어.
다음 질문.
지금 이거 보험회사가 지금 4개인가 5개인데 지금 무슨 아테네 홀딩스 이런 건 18.05인데 현재가. 근데 왜 메트라이프가 맨 위에 있는지 그걸 모르겠고. 그 다음에 이런 거 할 때 그냥 ROE를 우선 ROE 현재 높은 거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그 표에서 먼저 나와 있는 게 더 좋으니까 먼저 나와 있을 텐데 그거를 골라야 되는지 그런 걸 모르겠어. 그리고 9개 중에 보험회사가 4개인데 그럴 경우에 업종에서 한 개씩만 골라야 되는데
자,
보험회사가
지금 시총 1위가 누구야?
애플.
애플. 이건 시총 순으로 나온 거라고. 현재 시총이 애플이 1위.
아니,
그러니까 지금 마크로 트렌드에서 가지고 있는 게 6천 개가 넘어. 그중에 시총 1위가 애플이고 2위가 마이크로소프트라고.
근데 이렇게 고르지 말랬잖아.
아니, 그러니까 앞에 나온 게 뭐냐고 그랬는데 시총 순으로 나온다고 이거는. 오케이? 그다음에 여기서
그럼 앞에 나온 거 좋은 게 아니네.
앞에 나온 거는 큰 회사란 뜻이야. 그리고 여기서 PER이 얼마야지 돼? P rate, PER은 P ratio를 PER이라고 그래. 이게 얼마야지 돼?
이게 1 이하였나? 10 이하야.
10 이하야. 자, 3,000개로 줄지. Dividend yield는 뭐야?
그게 내 질문이잖아.
이게 배당 수익률이라고. 이건 2 이상일 거라고. 자, 400개로 줄지. 그다음 PBR은 얼마야지 돼?
1 이하.
또 줄었지? 50개 정도로 줄었네. 그 다음에 ROE가 얼마야지 돼?
10. 최소한 10. 나는 그걸 안 했네. Dividend yield 2를.
자, 그러면 한 40개 정도로 줄지.
어, 나는 40개 다 안 보고 앞에 것만 봤네.
40개 정도로 됐는데 이걸 이제 지금만 이렇게 좋은지 아니면 최소한 5년 아니면 뭐 10년까지 꾸준했는지 적어도 평균이 10은 넘는지 그걸 가지고 넣으면 되잖아.
아니, 근데 질문 있어. 그러면 장기 그걸로 보기 전에는 뭐 어떤 거를 봐서 배당 수익률이 높은 걸로 우선 골라야 되는 거야?
지금 시총순으로 쭉 봐야지. 위에서부터 4번부터 볼래? 1번부터 볼래?
아니, 1번부터 보는데 여기 보면은 dividend yield가 페트롤레오 뭐 어쩌고 이건 16.38이잖아. 그리고 애닐리 캐피탈 매니지먼트 이것도 11.25고. 그러니까 이런 걸 볼 때 그냥 시총 순으로 보는 거야? 아니면은 dividend yield가 높은 걸로 그냥 보는 게 나아?
그러면 이거부터 질문해보자. 강남 아파트 월세 수익률이 높을까? 아니면 김천 아파트 월세 수익률이 높을까?
강남 아파트가 높겠지.
어느 쪽 아파트를 사야 돼?
강남. 그러면은 뭐 2, 2, 2, 3, 4까지는 넘어갈 필요도 없네. 1만 보면 되겠네. 9개 고르는 거면.
아니지. 이게 꾸준했는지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첫 페이지에 나오는 것들은 거의 꾸준해.
아닐걸?
아, 시티그룹 빼고는 다 꾸준해. 내가 다 봤다.
아무튼 검토를 쭉 해야 되고. 그럼 질문 또 있어?
그다음 보험회사.
보험에서 뭐?
보험회사들이 그러면 이게 지금 4개, 5개 있잖아. 그럼 이거를 어떻게 골라? 만약에 다 10% 이상이라면.
저번에 뭐라고 그랬어? 같은 업종에 여러 개가 있으면 그중에 뭘 고르라고 그랬어?
제일 좋은 거 고르는데 제일 좋은 게 뭔지 모른다는 거지.
제일 좋은 게 뭐라고 그랬어?
메트라이프?
1등주를 하라고 그랬지.
일등주를 어떻게 고르는데?
시총 순으로 돼 있잖아. 맨 위에 있는 걸 고르면 되지.
그럼 여기서는 딴 거 뭐 아무리 dividend yield가 높아도 어쨌든 메트라이프 하나만 딱 고르고 나머지는 다 없애야겠네.
그래야지.
그래서 내가 질문이 그거잖아. 왜 이렇게 보험회사들이 실적이 좋은데 단지 9개 중에 하나만 딱 골라야 되는지. 뭐 보험회사가
보험회사들이 다 좋으면 보험회사들이 다 나쁠 때도 있을 거라고. 근데 만약 보험회사로 다 채웠다 그러면 어느 때는 완전히 몇 배씩 오르다가 어느 때는 깡통이 될 수도 있지.
근데 9개 중에 두 개는 고를 수 있잖아. 9개 중에 지금 여기 네 개, 다섯 개가 올라와 있는데 꼭 하나만 골라야 돼?
분산 투자의 원칙이 그거야. 관계 하나가 오르면은 포트폴리오도 그 원칙 아니야. 주식하고 채권하고 부동산.